아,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여러분의 삶은 행복하십니까? 불행하십니까? 적어도 불행하지는 않은 것 같죠? 그런데 의외로 우리 주변을 보면 아, 나는 너무 행복해, 이런 사람 찾아보기도 사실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우리의 인생은 행복한 인생입니다. 아, 그러면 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할까요? 아마 그것은 그런 것 같아요. 가장 본질적인 질문이죠. 십자가 복음에, 십자가 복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복음을 우리가 제대로 안다고 하면 우리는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 불행한 인생을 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내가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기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면 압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할 때에 나는 내 자아가 죽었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내 자아가, 내가 죽었는가? 이 질문에 우리가 아멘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그분은 분명히 행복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내 자아가 죽었는가? 이 질문에 대답하기 어렵다면 행복한 인생을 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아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사람은, 모든 사람은 실수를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말씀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완전할 수는 없어요. 우리 안에 죄의 본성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실수를 했을 때에 어떤 반응을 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실수했을 때 사과하면 돼요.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 말 한마디가 모든 것을 다 용서하게 하죠. 그러나 실제로는 이 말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족들에게도 심지어는 아, 미안해, 아, 죄송합니다, 이게 잘 안 돼요. 우리가 우리 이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 이 고맙습니다라는 말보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여러분, 의외로 이러한 말들을 잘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가만히 생각해보면 자존심 때문에요.
여러분, 아, 잘못을 용서를 빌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용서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예, 누군가가 아, 참 미안해 그랬을 때에 괜찮어? 여러분, 이 말이 쉬운 것 같지만 우리가 입으로는 괜찮아 라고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서 진짜 괜찮으냐? 예, 그렇지 않을 때가 훨씬 많다는 거예요. 그럼 왜 용서 빌기도 어렵고 용서하기도 어렵느냐? 여러분, 우리의 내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바로 우리의 자존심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들에게 고개를 숙여서 미안합니다. 자존심 상해. 안 해. 그래서. 네, 그리고 쉽게 용서하지 못해. 왜? 아직 내 자존심의 상처가 낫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얘기는 뭐예요? 아직 내 자아가 살아있다는 얘기죠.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왜 우리가 이 용서가 잘 안 되느냐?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용서의 의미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모른다는 것은 무지하다는 것이죠. 무엇에 대해 무지하다는 것이냐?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용서도 하지 못하고 용서를 빌기도 어렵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은 여전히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는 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절대로 행복한 인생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의 모습 속에서 진정으로 주님의, 주님을 섬기는 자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는 자기의 삶 전체 그리고 죽음까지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았던 사람이죠. 요한은 자기의 위치와 사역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깨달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역의 월권도 없었고 사역의 포기도 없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살다 보면 오지랖 넓은, 오지랖이 참 넓은 사람이 있어요. 그냥 사방팔방 다니면서 그냥 간섭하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예, 어느 때에는 도움이 되지만 예, 사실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됩니다. 예, 적당한 선을 지켜줘야만 아, 서로에게 유익이 되지, 너무 오지랖 넓게 간섭하고 참견하고 그러면 굉장히 불편해요. 세례 요한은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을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게으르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과유불급이라는 뜻이 뭐예요?
예, 조금 부족한 것이 낫다는 거예요. 너무 지나쳐서 넘치는 것보다 조금 덜한 것, 조금 부족한 듯 그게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에 너무 너무 잘하는 사람 부담스러워요. 그런데 뭔가 조금 나사 하나 좀 빠진 것 같아. 뭔가 조금 부족해. 그러면요, 왠지 좀 만만해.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는 쉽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똑똑한 사람들은 왠지 가까이 하기가 좀 부담스럽죠. 얘기는 이 세례 요한이 자기 분수를 잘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이 자기 분수를 잘 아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 분수를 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확실하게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세례 요한이 외쳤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세례 요한이 이르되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례 요한이 어디에서 복음을 전했느냐, 어디에서 사역을 했느냐? 그는 화려한 건물이 있는 도시가 아니라 바로 거친 광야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람 많은 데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 효율적으로 훨씬 좋지 않아요? 가성비 좋지 않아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거친 광야에서 사역을 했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거친 광야에서 그는 주님의 길을 예비했을까요? 그것은 첫째로 영적인 고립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도시 가운데 살다 보면 사람과 이렇게 부딪히 살, 살게 되면 하나님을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될지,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분주해서 그거 돌아볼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잠시 우리가 이 복잡한 세상에서 떠나서 조용히 자신을 돌아볼, 여러분, 이 예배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수예배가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멈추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주님의 길을 예비했죠. 뿐만 아니라 그곳은 사람들이 찾지 않습니다. 버려진 곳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광야에 가서 그곳에서 뭐 요즘이야 뭐 캠핑하느냐고 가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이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세상 가운데 바로 복음에 소외된 자들, 버려진 자들, 심판받을 자들, 그들을 찾아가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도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아주 간단해요. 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메시지를 보면 뭐 화려한 미수야, 어, 미사여구나 완벽한 논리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고 솔직하고 직설적이죠. 그런데 이 말씀 속에는 엄청난 비전이 있죠. 네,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이 세례 요한이 외치고 있는 것은 바로 천국입니다. 그 천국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 하느냐, 그 메시지가 회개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바라보는 비전은 천국이고 그 메시지는 회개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회개라고 하는 요한의 말씀을 깊이 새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다시피 이 회개는 출발점이에요. 그래서 이 회개라고 하는 말은 두 단어가 합해진 그런 말인데 어떤 말이 합해졌느냐? 먼저는 다르다라고 하는 메타라는 말과 생각이라고 하는 노에오라는 말이 합해진 말이에요. 그러면 생각과 다르다, 이 말의 뜻은 무엇이냐면 내가 생각을 다르게 하라. 예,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한 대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디서 나오죠? 예, 생각은 자신의 마음에서 나와요. 자신의 마음이 생각으로 나오고 생각으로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의 마음을 다르게 하라. 내 생각을 다르게 하라. 즉 내 자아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뭐가 나와야 될까요? 예, 그리스도가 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오고 그리스도의 헌신이 나오고 그리스도의 희생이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지고 생각이 바뀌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회개라는 단어를 영어로 볼 때에 repent라는 단어를 써요. Repent가 뭐냐? Re, 다시, pent, 새롭게, 다시 새롭게. 우리가 무엇인가 새롭게 그렇게 지음을 받았지만 여러 가지 죄악들로 변질되었어요. 그것이 다시 새롭게 돌아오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회개는 단순히 어떤 사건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슬퍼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는 것, 그리고 방향을 바꾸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가 때로 잘못된 결정을 하게 되죠. 또는 잘못된 뜻을 쫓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것으로부터 돌이켜라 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회개는요, 바로 행동을 의미합니다. 실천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바로 행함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이번 주에 큐티 말씀 가운데에서 오래도록 가슴에 남는 말이 있어요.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친절하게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들어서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그렇게 사랑해라. 이렇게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이 서기관이 이 예수님의 하신 말씀에 동조를 하면서 동의를 하면서 맞습니다. 바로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율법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에게 예, 이제 장단을 맞춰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을 보시고 깜짝 놀라서 칭찬하십니다. 야, 네가 정말 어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요 삼십사 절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삼십사 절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좀 이상한 게 있어요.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칭찬이죠? 아, 이제까지 예수님이 만난 서기관 가운데 이런 사람이 없었어. 어떻게 예수님 꼬투리 잡아갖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한 사람들만 있었지, 어떻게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지, 이렇게 예수님 말에 그냥 동조하고 동의하는 사람을 못 봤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왕이면 내가 하나님 나라에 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이런 얘기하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이 강도 오른편에 있는 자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예, 예수님, 주님께서 낙원에 계실 때 저를 좀 기억해 주세요. 저는 예수님이 아무 죄 없이 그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하나님의 아들인 걸 제가 그렇게 믿습니다. 그 의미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그런데 이 서기관에게는 하나님 나라 있으리라 이렇게 안 하고 멀지 않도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중요한 예수님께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보세요. 예, 첫째 되는 계명이 하나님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웃 사랑입니다. 분명히 이 서기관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렇게 살아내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가 분명히 그 답을 알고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네가 이제 하나님 입구까지는 왔어. 그런데 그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의 그 입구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가 남아있는데, 내가 남은 삶 동안 그렇게 살면 돼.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한다고 이야기했으니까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상에 절하지 말고 하나님 이름 함부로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살인강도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신고하지 말고 남의 게 탐하지 마. 그렇게 살아내. 그러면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서 멀지 않다. 너는 이렇게 살, 살아내기만 하면, 그렇게 행하기만 하면, 실천하면 틀림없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많은 회개에 대한 설교를 듣고도 삶이 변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후회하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십시오라고 하면 기도 안 해요. 뭐 합니까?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은 뒷전이고, 야, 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생각만 해요. 여러분, 누가 그랬습니까? 가룟 유다 그랬어요. 가룟 유다도 분명 예수님 팔고 후회했습니다. 그가 택한 길은 뭐예요? 목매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똑같이 나 예수님 몰라. 어떻게 보면 더 심해요. 세 번이나 예수님 목전에서 나 예수님 몰라. 여러분, 마지막에는 막 저주하면서 그렇게 부인을 했어요. 그런데 꽃기호 닭소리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눈물을 흘렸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났어요. 아, 내가 이런 존재구나. 내가 이런 존재구나. 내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이구나. 내가 그렇게 주님 앞에서 그렇게 장담했는데 내가 이런 존재구나. 그런 그것에 대해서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는 행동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행동의 변화예요. 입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반이에요, 반. 만일 그렇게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행동이 변화에 대해 삶이 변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용서하지, 제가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용서하기를 원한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게 깨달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야지요. 용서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그랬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사랑해야 됩니다. 저 기도, 저 기도생활 못했는데요. 저 전도 못했는데요. 저 헌신 제대로 못했는데요. 우리가 그것을 깨달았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게 실천을 해야 합니다. 기도생활 해야 하고 예배생활 해야 하고 그렇게 복음도 전하고 용서하고 사랑해야지, 그렇게 행동에 변화가 있어야지 그게 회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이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눈물로 입으로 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는 것이죠. 회개를 했다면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 올라갈 때에 아침에 시장하세요. 그런데 그때 무화과나무 열매가 열릴지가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향해서 저주를 하세요. 그 다음날 보니까 뿌리까지 말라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셨을 때 성전이 어떻게 타락해 있는지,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떤 것인지 이 무화과를 통해서 예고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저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을 의미할까요? 아니에요. 이 시대의 성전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아직도 이 외식과 가식이 있다면 이 무화과 나무같이 말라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열매 없는 것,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다, 다 잘라서 불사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에 회개의 열매가 없다면 결국에 그 결과는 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예수 믿을 기회가 있어요. 진짜 불쌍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 믿다가 그만둔 사람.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 그런데 포기해버려. 믿음의 길을, 생명의 길을 포기해버려요. 또 회개하면서 열매가 없는 사람. 회개는 잘해. 매일 하나님 앞에 뭐 잘못했어요, 뭐 잘못했어요. 그런데 삶의 변화는 아무것도 없어요. 똑같아요. 왜 그럴까요? 네, 믿기는 믿는데 반쪽만 믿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직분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지금 우리 가지고 있는 직분이 큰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부요함이 큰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는요, 아, 저기 목사였는데요. 저는 뭐 권사였는데요. 여러분, 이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런 직분 없이 하나님 앞에 진실된 삶 사는 것이, 회개의 열매 있는 삶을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 교회 왜 옵니까? 여러분, 교회 오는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고 은혜 받으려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곳은 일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돼요. 그저 교회 왔다 갔다 그렇게 찬송 하나 높이 부르고 그것이 전무인 것처럼 그런 생활을 하다 보면 회개의 열매는 여러분 거둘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는 삶에 회개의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는 뭐예요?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부흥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삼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여러분, 이 말의 의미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우리는 우리의 조상이 아브라함이야. 우리는 할례 다 받았어. 누가 누가 우리를, 그래, 니네가 아무리 얘기해봐라. 우리는 선민이야, 선민. 하나님께 택함 받은. 그런데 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너희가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저 돌들도 아브라함의 자손 되게 하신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뭡니까? 너희들의 전통이나 지위나 뭐 문벌이나 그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회개 열매를 맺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또 성경의 전체적인 메시지 가운데에서 여러분, 이 회개는 그 중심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 하신 첫 마디가 무엇이에요? 똑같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쳤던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러분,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후에 산상수훈, 뭐 예수님이 수없는 말씀들을 하셨어요. 여러분, 그 말씀을 다 정리하면 뭡니까? 회개하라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목전에 와 있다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오심으로 인하여서 이제 더 이상 너희에게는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모든 말씀들을 우리가 매일 듣지만 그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뭐예요? 지금 네 삶이, 네 생각이 잘못되어 있다면 그것으로부터 돌이키라는 거예요.
우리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합니다. 제자들이 나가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회개하라 전파하고. 그런데 그 일만 했나요? 많은 귀신을 쫓, 쫓아내고 많은 병자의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요. 예수님께서 능력 주셔서 제자들을 이제 전도 보내니까 뭐 했느냐? 많은 귀신 내어치고 병 고치는 것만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문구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먼저 뭘 했나요? 먼저 뭐 했어요? 회개하라. 회개해야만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너희가 지금까지 살았던 방식들, 너희의 생각들, 변하지 않는 너희의 자아, 그것이 이제 변화되어서 회개 열매를 맺지 않으면 가능성 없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령이 임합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했을 때에 베드로가요, 깜짝 놀란 이야기를 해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여러분, 우리는 다 성령을 받았어요. 그런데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예, 아직 우리 가운데 예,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진정한 회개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 잘못했어요. 그런데 안 해. 안 해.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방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죠. 그때에 이 말씀을 보세요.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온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까지 어떻게 하라고요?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운데에 어그러진 것이, 어그러진 것이 있으면, 굽어진 것이 있으면 다시 그것을 돌리라는 거예요. 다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물을 안 흘려도 괜찮아요. 여러분, 폼 안 잡아도 괜찮습니다. 열매만 있으면 된다는 것이죠. 변화 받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영적 부흥은 바로 진정한 회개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당이 아름답다고 해서 여러분 부흥된 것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크게 지었다고 해서 그게 부흥된 게 아닙니다. 사람이 많이 모인다고 해서 그게 부흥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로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보일 때에 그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 그것이 진정한 부흥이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진정한 부흥의 비결은 회개에 있습니다. 가슴을 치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생활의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제일 큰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온 죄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변화되지 않는 죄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항상 회개의 열매를 맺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